그러면은 일단은 처음 갔던 데부터 쫙 둘러봅시다. 아이고, 이게 아니고 처음에 사막 베이스였던 곳. <laughs> 자, 여기서 데저트 타이탄을 끔살했죠. 다름 아닌 타페자라가. 근데 이 타페자라 그렇게 활약을 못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걸 하려고 했잖아요. 수아 타이탄을 잡았던 모든 아이들을 쓰겠다? 한번 써봅시다. 죽으나 사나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쌍이었죠? 반만. 얘는 <laughs> 솔직히 끔살을 당하든 계속 살아있든 너무 약하거든요. 두 마리씩만 더. 오케이. 이렇게 합시다. 자, 그리고 다음에는 눈이었죠? 설산 베이스. 여기 있고. 설산은 그렇지, 얘네들 썼지. 메가테리오. <laughs> 얘네들 솔직히 벌레도 안 나오는데 거기서 <laughs> 얘네는 네 쌍 써볼까요? 그리고 숲 베이스. 여기는 그렇지, 엄지. 엄청 걱정해서 이만큼 했는데 거의 포레스트 타이탄 순삭이었죠. 이건 5쌍. 됐다. <laughs> 이 정도만 합시다. 많이 구워졌네. 중앙으로. 오케이. 어휴, 출발지역이 꽉 차 있었는데 생하다.
어차피 안 쓸 것 같거든. 이거 너무 안 좋았거든요, 이거. 털도 없는데 털 만들고. 아, 철 없는데 철 만들고. <laughs> 철철. Grind all. 이거밖에 안 나와. 응. 하하, 그리고 뭐 하지? 솔직히 엠포서 그래도 한 1페이즈라고 해야 되나? 한 3분의 1은 깎을 줄 알았어요. 한 데미지가 만씩. 킹타이탄이 많이 공격을 안 하더라고요. 전에 옛날에 가다 보니까 뭐 때려봐야 장판 딜 같은 거라고 생각했나? 그런 걸로 생각해서 아, 그래도 한 5분은 살겠지 했는데 어떻게 이트에 그냥 발장구지. 발장구 살짝 두 번 꽝, 꽝 했는데 사라졌어. <laughs> 자, 그러면 더 이상 뭐 길들이거나 하지 맙시다. 아, 근데 그건 할게요. 그거 하자, 그거. 타이탄을, 수어 타이탄을 제가 길들여 오겠습니다. 어차피 들어와서 뭐 해야 될 게 많을 것 같으니까 수어 타이탄을 길들여서 타이탄전 한번 써봅시다. 옛날에 익스팅션, 처음 나왔을 때, 제가 익스팅션 처음 나왔을 때 하고 얼마 지났죠. 어쨌든 처음 길들였을 때도 길들이고 거기서 끝 같은 느낌으로 그냥 리뷰 정도만 했거든요. 이번에는 아예 길들여서 킹타이탄을 잡아봅시다. 그런 것도 되겠다. 그래도 되겠다. 어차피 다 그렇긴 하나? <laughs> PV는 뭐 하는 사람 본 적이 많이 없어갖고 <laughs> 전부 PVP만 하고 진짜 오늘은 이 두 번째 날은 조금 쉬엄쉬엄 대충 하려고 이렇게 했고요. 다음 시간에 킹타이탄 알파를 잡는데 킹타이탄을 마지막으로 이번 시리즈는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.
제네시스 하려고는 했는데 살짝 해보니까 저의 아크 컨트롤과 컴퓨터의 성능과 저의 컨트롤? <laughs> 이 삼박자가 골고루 안 맞아서 못할 것 같아요. 그거 엄청 그것도 해야 되잖아요. 그 뭐냐, 미션? 근데 미션 같은 경우에는 수시로 들어와서 수시로 해야 되는데 제가 수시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. 제가 개인 서버를, 그 서버 매니저를 개인 서버를 열고 들어와서 랄랄랄랄라 하다가 튕기거나 아니면 제가 힘들거나 끌 때 그 정도로 하는데 한 번 킬 때마다 거의 30분씩 걸리고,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지? 제가 컴퓨터 한 개로 서버를 열고 아크를 하기 때문에 엄청 렉 걸린단 말이에요. 아까도 뭐 그냥 영상 <laughs> 그냥 평범한 아크 렉이죠. 그게 완전히 그냥 가끔 가다가 이렇게 뚝뚝뚝 끊겨버려요. 그래서 제네시스는 안 하기로 했습니다. 예. 뭐 다음 시리즈 끝나고 뭐 제네시스 생존기라던가 하긴 할 거예요. 제네시스 2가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1은 그럭저럭인데. <laughs> 아, 그럼 오늘 여기까지. 다음 시간 마지막 킹타이탄을 잡아보도록 합시다. 저는 여기까지. 즐거우셨나요? 즐거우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즐겜!
구독 눌러주세요.